안녕하세요, 상리입니다. 성우님! 성우님! 여러분, 좋아하는 목소리의 캐릭터가 있나요? 좋아하는 일본의 성우님이 있나요? 이번에는 일본 성우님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어떤 얘기를 할까요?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성우님을 좋아한다는 댓글을 몇 개나 받았어요. 그러니까 성우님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일본의 인기 성우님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인기 성우님이 너무 많아서 누구를 소개할까 고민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도 영상을 올리고 있는 게임 트위스티드 원더랜드 중에서 인기 성우님을 소개하려고 해요. 트위스티드 원더랜드는 성우님이 호화롭다고 화제가 된 게임이어서 인기 성우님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게임이에요. 이번에는 3명 소개하겠어요. 우선 하나에나츠키 성우님! 엄청 인기 성우님이에요. 트위스티드 원더랜드에서는 리도르 로즈 하트라는 캐릭터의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어요. 댓글에서도 하나에나츠키 성우님에 대한 댓글이 제일 많았어요. 유명한 캐릭터는 도쿄구울이라는 애니의 주인공 가네키 켄, 그리고 귀멸의 칼날이라는 애니의 주인공 가마도 탄지로, 그리고 4월은 나의 4월은 너의 거짓말이라는 애니의 주인공 목소리도 담당하고 있어요. 저는 실은 4월은 너의 거짓말은 본 적이 없는데 유명한 애니예요. 너무 감동한대요. 제가 요즘 본 하나에나츠키 성우님이 나오고 있는 애니는 오드택시와 도쿄 리벤저스예요. 둘 다 너무 재밌었어요. 스토리가 너무 재밌었어요. 도쿄 리벤저스는 조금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진짜 마지막에 조금만 나왔어요. 아마 앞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인기 애니 체인소맨에도 나온대요. 너무 기대돼요. 하나에나츠키 성우님은 특히 소리치거나 괴로워하거나 우는 연기가 대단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저도 도쿄구울도 귀멸의 칼날도 봤는데 진짜 괴로워하는 장면이나 우는 장면이나 울부짖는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보고 있는 저도 괴로워졌어요. 울어버렸어요.
그리고 하나에나츠키 성우님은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게임 방송을 하고 있는 채널이에요. 유튜브도 재밌어요. 친한 성우님과 같이 게임할 때도 있는데 그것도 재밌어요. 다음에는 오카모토노부히코 성우님! 이분도 너무 인기 있는 성우님이에요. 트위스티드 원더랜드에서는 플로이드 리치라는 캐릭터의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어요. 오카모토노부히코 성우님도 너무 멋진 목소리예요. 저도 너무 좋아해요. 저는 오카모토노부히코 성우님의 캐릭터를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오, 이 캐릭터 좋아. 성우님 알아보자. 오카모토노부히코 성우님이구나. 오, 이 캐릭터 목소리 너무 좋아. 성우님 누구일까? 오, 오카모토노부히코 성우님이다. 오, 이 캐릭터 좋아. 성우님 알아보자. 오, 또 오카모토노부히코님이구나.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소개하고 싶은 캐릭터가 너무 많아요. 오카모토노부히코 성우님은 하이큐 니시노야유, 나의히어로아카데미아, 바쿠고 카츠키, 빨간머리 백설공주, 오비, 암살교실, 아카바네 카르마,
오늘부터 신명님, 미즈키, 새벽의 연아, 신야, 월간순정 노자키군, 미코시바 미코토, 바크만, 니즈마 에이지, 여기저기, 오토나시 이오, 3월의 라이온, 니카이도 하루노부.
사르게 정사, 잭, 귀멸의칼날, 시나즈가와 겐야 등등등 많은 캐릭터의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성우님이에요. 지금 소개한 캐릭터 모두 다 좋아해요. 오카모토노부히코 성우님도 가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노래 부르거나 게임 영상 하거나 트위스티드 원더랜드의 게임을 설명하는 영상도 올리고 있었어요. 마지막은 우치야마코우키 성우님! 트위스티드 원더랜드에서는 이리아라는 캐릭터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성우님이에요. 우치야마코우키 성우님의 목소리를 좋아한다는 댓글도 받았어요. 우치야마코우키 성우님도 매력적인 멋진 목소리예요. 설레는 목소리예요. 건강한 활기가 있는 캐릭터보다 좀 기운이 없는 쿨한 캐릭터를 담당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많은 이미지가 있어요. 우치야마코우키 성우님은 하이큐 츠키시마 케이, 주스루세종, 이누마키 토게, 나의히어로아카데미아, 시가라키 토무라, 귀멸의칼날, 루이, 노아나, 아사바 유타 등등등 많은 캐릭터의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어요. 저는 본 적이 없는데 헌터헌터라는 인기 애니에 메루에미라는 캐릭터의 목소리도 담당하고 있대요.
그리고 우치야마 코우키 성우님은 2023년에 시작되는 애니 야마다군과 레벨 999의 사랑을 한다 에 야마다군의 목소리를 담당한대요. 야마다군과 레벨 999의 사랑한다는 저도 좋아하는 잊고 있는 인기 애니여서 인기 많아여서 기대돼요. 너무 멋있을 거예요. 우치야마 코우키 성우님은 유튜브는 안 했는데 우치야마 코우키 성우님이 부르고 있는 노래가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 로미오라는 노래예요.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한번 들어보세요. 멋있어요. 완장님 노래예요. 시마사키 노부나가 성우님과 같이 부르고 있어요. 시마사키 노부나가 성우님은 트위스티드 원더랜드에서는 실버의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성우님이에요. 이상! 트위스티드 원더랜드에도 나오는 인기 성우님 3명 설명했어요. 소개했어요. 어땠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캐릭터는 나왔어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